안녕하세요. 방울방울티비의 지우입니다. 오늘은 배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제가, 제가 배 만들기를 처음 해보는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블럭이 많이 없어요. 일단은 최대한 어느 정도 어, 뭔가 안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놓고 이렇게 겹치면 너무 아까워요. 됐다. 자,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이제 다섯 개밖에 안 남았다. 망했군. 아닌가? 그냥 이거 다 지워. 이렇게 하고 그냥 그 좀 작게 만드는 대신 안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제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이거 안 돼. 이렇게. 이렇게 하고 한 칸이면은 이거 의자가 의자가 되네요. 그렇다면은 의자 삭제하고 의자를 여기 좀 앞에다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자, 제가 여기 앉았잖아요. 예를 들면 그러면은 얘를 어, 잠깐만, 이거 아니야. 됐다. 됐어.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주고요. 잠만. 뭔가 아주 많이 잘못되고 있는 것 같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블럭이 많이 없어요. 이렇게 하면은 끝. 하, 이게 뭐야? 어, 됐다, 됐어. 아, 나 잠깐만, 잠깐만, 배가 이상해지고 있어. 아, 기다려봐. 오케이, 됐어. 아, 뭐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이, 이거 배를 이상하게 만들었어요. <laughs> 내가 만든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상하다. <clears throat> 계속 가보면은 뭐가 나오겠죠. 근데 저는 한수로 살아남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죠? 배를 돈이 아무리 없어도 그렇지 너무 대충 만든 건가? 솔직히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시죠? 아이고야. 난 최대한 이거 보고 Oh my god. 안 돼, 잠시만. 아니, 기다려봐. 왜 조정이 안 돼? 여기서부터가 아주 아주 힘들거든요. 아, 벌써 여기 부서졌어. 아, 뭐야 이거. 안 돼. 와, 여기서 그냥 죽겠, 죽을 것 같은데. 아, 잠시만. 아, 조금만 더 연습했다가 다음 턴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다려봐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피 달아, 피 달아. Oh my god. 아, 뭐야, 피 안 나는데? 죽은 거야? 아, 뭐, 뭐지? 오, 피가. 나 지금 살아있는 거 맞아? 어, 살아있는 건 맞긴 한 건가 봐요. 빨리 다 달아가는데 제 한 조각만 남은 거예요? 와, 대박. Oh my god. 어, 그냥 죽었네요. 팔 골드밖에 획득 못했다는. 일단은 고급 상자 한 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골드가 세 개밖에 안 남았네. 오, 은근 좋은 거가 나온 건가? 에이, 다 한 개씩만 나와가지고. 아이고, 정말. 일단은 블럭을 짜잔, 짜잔.
자, 우리에게는 다른 블럭이 있죠. 뭔가 이상하지만 예쁘게 만드는 거 중요하지만 않아, 지금은. 안전이 중요해. 잠깐만. 난 안전에도 미치지 못할 것 같은데. 잠시만, 잠시만, 다 삭제. 아, 뭐야. 오케이. 아, 아, 아니, 아니, 잠깐만. <laughs> 대박이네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이렇게. 엄청 조그맣게 만들어야지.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이렇게 한 다음에 Oh my god. 내가 여기다가 이걸 왜 설치한 거야? 이거를, 이거를 없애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바꿔두고. 안 되는데? 자, 진짜 조그맣게 만들 겁니다. 엄청 좀, 아직은 좀 크게 만들면은 안 돼요. 하고, 여기가 남죠. 이렇게 한 다음에 자석 어디서? 여기 있다. 자석을 여기다가 놔두고, 그 다음에 머리를 좀 보호해줄게요.
이렇게 하면은 대충 완성인 것 같은데. 됐다. 이제 여기에 앉을 수만 있으면 됐거든요. 자, 여기 앉고요. 추랑. 오케이, 은근 예쁘게 만들었어요. 대박 대박. 오케이 오케이. 이번엔 잘 만들어보자. 오케이. 안 돼. 어, 그래도 전보다는 멀리 갔는데? 다행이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기다려봐. 잠시만요. 저기요? 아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조종대가 부서지지 않, 조종하는 게 부서지지가 않아서 다행이에요. 부서지지 마. 오케이. 벌써까지 왔어. 그래도 잘했어야죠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망했어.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. 그래도 멀리 갔어. 안 돼. 기다려봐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뭔가 아주 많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느낌인데. 오케이, 대머리가 됐고요. 다리도 하나 날, 날라갔어요. 아주 그냥. 아이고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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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골드가 얼마나 있을까요? 오케이, 삼십이 골드. 자, 오늘은 한번 배 만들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안녕!